안녕하세요. 인생뷰티풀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행복하시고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2021년에는 정부가 지원하는 일자리를 전국적으로 대규모로 모집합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여러분에게는 좀 부족하게 여겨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오늘은 4월 5일부터 모집하는 정부가 지원하는 일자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모집 인원은 전국적으로 14,000명 정도로 대규모 모집을 한다고 하니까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빨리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자리인지는 잠시 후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릴 정부 지원 일자리는 경제총조사요원 모집 일자리입니다. 특히 경제총조사요원 모집 일자리는 전 직장에서 퇴사하면서 자발적 퇴사나 아무 생각 없이 퇴사를 하여 실업급여를 못 받았다고 하소연하셨던 분들은 좋은 기회이니까요. 꼭 지원하셔서 일하신 다음에 실업급여도 신청하여 받으시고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도 신청하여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점 확인하시고 좀 더 집중해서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실업급여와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에 대한 꿀팁은 마지막 부분에서 좀 더 자세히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경제총조사란 뭐냐? 전국의 사업체를 대상으로 통계조사를 하는 일인데 산업 전반의 구조와 분포에 관한 사항을 파악하기 위해서 전국의 사업체를 대상으로 5년마다 실시하는 조사입니다. 사업체에 관한 사업 내용, 사업 실적 등이 정확히 조사되어야 그것을 기초로 해서 정책 수립을 정확히 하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총조사를 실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모집 규모는요, 전국적으로 약 14,000명 정도의 대규모 모집이고 조사 요원을 업무별로 구분하여 근로계약은 총관리자, 조사관리자, 조사지원 담당자로 모집하고 도급계약으로 조사원을 모집합니다. 각 모집별 담당 업무는 총관리자는 조사요원 업무량 배정 총괄, 온라인 조사와 현장 조사 관리 업무 총괄, 조사 내용 검토 및 정리, 제출, 총괄 등의 업무를 하고요. 조사관리자는 조사원 업무량 배정 및 관리를 하고 상황실 실무관리, 시스템 관리 업무, 불응사업체 설득 지원 등 기타 현장 조사 관련 사항 등의 관리 등을 합니다. 조사지원 담당자는 공무원 및 총관리자 업무 지원, 온라인 조사 및 현장 조사 관리 지원, 기타 경제총조사 상황실 업무 지원 등입니다. 도급조사원은 온라인 조사 홍보 및 참여번호 배부, 조사표 내용 검토 및 정리 및 제출, 기타 조사 내용 관련 요청사항 확인 등의 업무를 진행합니다.
그렇다면 급여 및 수당은 얼마나 받을까요? 총관리자와 조사관리자는 1일 기준 72,420원을 지급합니다. 그 외 나머지 조사지원관리자 조사원은 1일 기준 최저시급 69,760원을 지급합니다. 지원 자격은 만 18세 이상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하고요. 경제총조사, 사업체 조사 등 통계조사 유경험자로서 조사지역 거주자를 우대합니다. 저소득층 및 다자녀 가구, 북한 이탈 주민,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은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 또 우대해줍니다. 근무 기간은 6월 14일부터 7월 30일까지 한 달 반 정도인데 조사요원의 업무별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조사 일정은 인터넷 조사는 2021년 6월 14일부터 7월 9일까지 총 26일간 진행하고요. 방문조사 접수는 2021년 6월 16일부터 7월 30일까지 총 33일간 진행합니다. 그 외 지자체마다 모집 인원 및 계약 기간이 조금씩 다르니까 상세한 부분은 지원하는 지자체의 모집 조건을 꼼꼼히 한 번 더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신청서 접수는 모집하는 지자체별로 조금 다른데 일반적으로 접수기간 2021년 4월 5일부터 4월 14일이나 15일까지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접수 방법은 온라인 신청과 직접 방문 두 가지인데 먼저 온라인 신청은 경제총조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직접 등록하면 편합니다. 등록 방법은 경제총조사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에 조사요원 모집 안내 배너를 클릭하면 신청 절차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개인정보 동의 그리고 핸드폰 본인 인증 다음으로 신청서 작성 후에 제출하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 외의 접수 방법은 각 지자체 구청, 자치행정과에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이때 신분증은 꼭 지참하시면 되고요. 가시면 신청 서류 등이 다 있습니다. 이후 합격자 발표는 개인 통보 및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문의처는 각 지자체별로 모집하므로 각 지자체 자치행정과 기획예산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더 꿀팁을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조금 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정부 지원 일자리는 퇴직 이후에는 조건이 맞으면 실업급여도 신청이 가능하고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도 신청 가능합니다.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에 대해서는 여기 올려놓은 영상 꼭 보시기 바라요. 옆집 아저씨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안 챙겨줍니다.
가끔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십니다. 있는 놈이 더 찾아먹으려고 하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흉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불법을 저지르는 것은 아니거든요. 다 본인이 공부하고 유튜브 좀 더 집중해서 보고 노력하고 그리고 찾아먹는 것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관심 안 가지시고 영상도 대충 보시고 가르쳐드려도 신경 안 쓰고 있다가 못 챙겨 먹는 사람이 바보인 것 같습니다. 잘 모르겠다고요? 옆집 아저씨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잘 모르겠다 싶으면 일단 신청해 보시라고요. 이렇게 가르쳐드려도 잘 안 하십니다. 그럼 뭐 할 수 없죠 뭐. 자, 실업급여에 대해서 간략히 얘기해 볼게요. 고용보험 가입 근로자가 실직하여 재취업 활동을 하는 기간에 일정 금액의 급여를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어떤 분들은 실업급여를 들어놓기만 해도 회사 그만두면 다 받는 줄 알고 있더라고요. 아닙니다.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조건은 고용보험에 가입한 근로자가 퇴사 전 1년 6개월 동안 180일 이상만 근무하면 구직급여 수급 조건에 해당이 되므로 자발적 퇴사를 해서 구직급여를 혹시 못 받았다면 오늘 말씀드린 것과 같은 정부 지원 공공근로 일자리에 참여한 후에 기간이 지나 퇴사를 한다면 실업급여 수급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얘기니까요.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 또는 형편상 일을 많이 못하시는 경우는 정부 지원 일자리나 알바라도 했다면 매년 5월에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신청도 가능합니다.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은요, 만약 작년에 일을 하셨다면 올해 5월에 신청하면 되고요. 올해 일한 것은 내년 5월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저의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에 대한 다른 영상도 한번 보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옆집 아저씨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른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생뷰티풀 옆집 아저씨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